나쁘지 않아.
아 맛있다.
이거 니나 8점 되면 들고 호다닥 뛰어서 절로 가야 돼 알았지?
가능합니다.
어, 너만 믿을게. 영상은 끊지 마.
네.
영상은 그냥 이거 누르고서 시작할 때 이거 다시 누르면 돼.
아, 네.
뭔지 알지?
네.
또 준성이 던져.
말차 몇 시에 가다 몇 시에 오는데?
자, 현재 여러분 2세트 마지막쯤에 보시면 감독님이 낙하산을 메고 뛰는 모습이 포착이 될 겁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 세트 스코어 1대1.
지골라. 실수하면 지골라 할게.
소리가 안 나.
여기는 철원 실내 체육관.
나 한 잔 먹으면 이기는 거 아니야?
그 거기서 먹, 먹을 거예요.
아, 아 이제 소리.
아, 그러게요. 소리가 안 나와.
영, 영통해.
이제, 이제 소리 나와요?
들리는 다시 해야 돼.
아, 이제 소리 나. 이제 소리 나. 레디, 큐!
물 딸 거잖아.
저는 지금 말차 콘칩을 먹고
내가 내가 결혼하는데 내가 뭐 너의 너의 와이프를 오버하는데 내가 축의를 할 수 있겠어?
각도를 살짝 오른쪽으로 해달라고.
죽이고.
점수 보이게.
일단 영통해.
해드리 해드려요 저는.
점수판을 안 해놔서 못해.
나는 소주 두 병 먹는 거야.
점수 여기다가 그냥 너가, 너가 말로 해.
개인 상품이지?
네.
개인 상품이지?
어. 지금, 아, 지금 좋대. 이거 누구야, 근데?
음.
아 근데 그때 내가 말한 게 맞지.
음.
거기 사장님이 집이 프런트에
어.
응.
있었어. 맞아 맞아.
아 지금 좋아요.
맞아.
어. 아, 얘 때문에 이것도 있어가지고.
아 내가 그때도 느꼈어.
혹시 지금 댓글 다시는 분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에 맞게 제가 해설을 또 해야 돼!
자기가 준 건 아니잖아.
얘랑?
반장이 있겠지.
어, 그렇구나.
알아요?
얘랑 얘랑.
아, 예비신랑!
성민이 형 아니야? 예비신랑.
어, 오, 형!
아, 아.
우와!
봤을 때 일하고
성민이 형.
안녕하세요.
아, 아, 아.
형님, 러닝을 열심히 뛰고 계시던데 제가 열심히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기 그렇잖아. 약간 지하로 내려가면은 그 앞에 호수 나왔을 때 우리 이제
네, 맞아요.
오, 나이스!
싸놓고 나 밟았고.
올려이! 때려이! 와!
자, 현재 스코어 2, 2대 0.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3세트고 2세트 마지막에 보시면 감독님이 낙하산을 메고 뛰는 모습이 포착이 되니까 많은 시청 바랍니다.
먹고 싶은 거
개짱들이랑
8명이나 보고 있네요.
남아서 그랬나? 이 개새끼야, 뭐.
근데 그때 막 점심 먹고 와서
나이스!
뛰었다!
형님, 빨리! 아! 아니, 거의 B야, B. <laughs> 토스가, 토스가 B야, B. B 토스. 아니, 난 얘랑 보고 모르면서, 아, 얘랑이? 이러고 있었네. 씨, 수, 수, 성민 오빠한테 괜히 하는 척했네.
편하게.
아.
어! 자, 3대 1이에요.
야, 내가 누구 계좌에 10만 원 있냐?
저요. 현금으로 주게요?
나 현금 줄게. 아, 내 현찰밖에 안- 없어, 이제.
아, 오빠 지금 은행 가기 귀찮아가지고 지금. 아, 지금.
나 차에 8만 원 있는데 8만 원 없나 누구?
아, 내가 말했지?
방금은 사이로 갔기 때문에
아,
사이였.
네, 선, 사, 춘천 9번 제 배구 스승님이에요.
어, 민지 형 얼굴 보여요.
9번, 어, 어디 계시죠?
춘천 9번? 춘천 9번. 아, 지금 나가십니다.
지금, 지금 막 서브하러 가시는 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서브 나가시는 예랑님의 배구 스승님.
우리, 어, 민재형 얼굴 귀여워요.
어, 어, 너무 상당히 폭력, 상당히 폭력적인 구도였죠.
사실 저도 무서워서 귀엽다 했지만 사실 폭력적인 얼굴을 갖고 계신 우리 민재형.
자, 이제, 이제. 아니, 무슨 소리예요? 구도가 폭력적이었다는 소리였어. 얼굴이 폭력적인 게 아니라. 아, 예.
저도 같은 생각, 저도 같은,
자, 이제, 아,
음,
예. 예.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예.
예. 비니 달려갈 준비 됐지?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오랜만에 얼굴을 보여주시는 영진 형님과 일섭 형님도 계십니다.
으앙!
음.
어, 나 옆에서 영 회장님 목소리 들리는 거 같아. 아, 저, 저, 아, 저.
자, 지금 옆에 목소리 들리는 건 회장님이 아니고 해찬이 형이라는 말씀. 네.
회장님은 지금 코트 안에 계시죠? 네. 바로 앞에! 어, 나이스! 오, 나이스 토스! 으앙! 아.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갔어요. 점수를 따고 싶었나 봐요.
5대 3인가?
아니요.
5대 4네.
5대 4요. 자, 이렇게 1점 차면은 사실 조, 뭐죠? 어, 어, 어떤, 어떤 거요?
뭐죠 이런.
민재 형 얼굴이요? 아니, 그, 아니, 예? 아니. 아! 아!
야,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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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남겨?
자, 이, 어, 어, 둘,
네.
누가?
아!
민재 얼굴이 안 써 있잖아.
예랑님이,
얘랑이 누군데?
예랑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랑님. 예비신랑.
어?
그 생각해보면 승주 형도 있고
예랑.
예민이?
국민이 형도 아 승주
라이트 공격이요. 아, <clears throat> 라이트 공격이면은 감, 이거 돌리면 안 돼요.
돌리지 말아주세요, 이거. 주소 다 잡아놓은 거예요.
이제 팔 나와요?
네.
우와.
아직 6점입니다.
오케이.
진짜요?
여덟 명 보는데.
어, 8명이나 보고 있어요. 그, 성민이요.
성민이, 뭐다?
오, 네.
아니 그 아프리카 방송하는 애들 어떻게?
난 천연생, 천연생인 줄 알았어.
시청자 없는데 계속 들어와 있잖아.
그래서 본인 계정에 들어가 있는 거죠.
이것도 같이 들고
네.
하나, one more, one more!
성민이 형이요.
Baby, one more chance.
네, 성민이 형. 인사 한번 해주세요. 얼굴 보고.
안녕하세요.
아, 오빠 이거 해가지고 네트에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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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재형.
아씨. 야 네트에 매달려 있을게.
네.
낮게 가자.
좋아요, 민재형.
이게 아 이건 녹화.
네, 이건 유튜브용, 이거는.
이건 유튜브고 이건 왜냐면 화질이 달라서.
아. 거봐. 야, 야 가자.
나이스! 나이스 볼!
아, 라이트.
됐다, 감독님! 좋아, 아직 앞서고 있다! 민재형! 아, 지금, 성민이 형, 민재 형은 지금 저기, 저, 저 여기, 지금 뛰어오기 힘- 귀찮아서 저기 앉아있어요.
유- 유산소를 별로 안 좋아하세요.
네, 유산설별 안 좋아하세요. 네트터치! 오예. 9대7로 앞서고 있습니다. 어, 다음 서브는 서브 욕이 아니고 서브 요정이죠. 감독님의 서브. 음.
서브 진짜 이상해요.
이상해요. 자, 아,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죠. 아까, 아까 뛰셔서 힘드셔서 그럴 수도 있는데.
서브 에이스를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저, 어, 오늘 그래도 하나 기록했죠. 서브 에이스.
아, 아, 해설위원님께서요?
아닌가요? <laughs> 사실 기억이 안 납니다. 제 롤모델! 제 롤모델이 공격했습니다, 방금. 오! 됐다. 됐다.
아, 지금 원주가 서브 타선이 굉장히 강한 턴이거든요.
그에 맞게 딱 상대가 그걸 눈치챘는지 작전 타임을 불었습니다. 지금 지나가고 계신 요 분이 오랜만에 뵙는 영환이 형님입니다, 여기.
아, 상당히 안정적인 토스워크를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그쵸.
지금 이 흐름을 끊기지 않고 그대로 이어가야 된대요.
그쵸.
지금 코트 안 상황 어떻게 보시나요?
예? <laughs> 코트 안 상황은 지금 아무도 없기 때문에 지금 카메라에 잡히진 않지만 저기 지금 벤치석에는 형님들과 어, 유나연 매니저가 함께 지금 고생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네.
유나연 매니저 손 한번 흔들어 주시겠습니까? 네.
네, 아,
어, 확대다리요? <laughs> 우와.
아, 안 근데 우리만 하는 거야. 어, 어.
아, 아, 아.
어, 이게 확대되진 않을 거예요.
자, 지금 이 흐름 그대로 가져가야 됩니다.
네, 자, 서브, 서브, 강, 강력합니다.
서브로 끊기선 안 되죠. 자, 아, 강하게 넣었습니다. 아, 너무, 네, 좋았어요.
상대 흔들렸죠?
레프트입니다. 바꿔줘야 돼요!
오!
하나! 나이스, 나이스! 바로! 아! 조금 아쉬웠어요.
살짝 스친 소리도 있었긴 했지만 이미 볼이 in으로 판단이 됐기 때문에.
너무 in이었어요.
네.
지금.
너무 크세요.
아니? 뭐? 아 근데 나 소리 지르는 게 남편 돌아갔어.
아. 자, 상대 서브 강력할 걸로 보이는데요.
자, 이에.
감사합니다.
<laughs> 이 긴장감이라는 게 사실 이런 데서 나오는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맞죠. 지금 점수차는 2점 차. 경기 끝내려면 4점이 필요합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안정감을 가지고 쭉 이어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맞죠. 자, 지금 서브는 제 롤모델.
오랜만에 얼굴을 비치셨어요.
맞죠.
하이! 아, 서브 아주 좋아요.
자, 흔들렸죠?
네, 달려갑니다. 앞에 막아주셔야 돼요. 네, 찬스입니다.
찬스볼이죠.
찬스. 터치예요. 허!
시토스.
바로! 아!
자, 자.
레프트입니다. 상대 레프트 사이 비었어요. 어!
자!
아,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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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택!
나이스 수비예요. 아, 디그 좋았어요.
자,
앞이에요. 앞이에요. 앞이에요.
페인트야.
페인트예요.
나이스.
나이스.
자, 자, 슛!
골인!
자, 자, 다시.
아!
자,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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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으로 판정이 됐습니다. 자, 자, 자.
자, 어, 상대편에 아주 좋은 디그가 나왔죠. 그에 맞서서 원주팀도 아주 좋은 디그가 나왔어요.
맞죠. 비디오 판독을 해도 아마 아웃으로 찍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서브. 아, 아니다. 저는 공평하게
아, 사실 편파 중계가 맞아요. 여기 채널이 원주 채널이기 때문에 어, 바로 막아줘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저는 공평하게 원주팀을 응원하겠습니다.
나이스.
감독님.
바로 준비해야죠. 어!
저, 저, 자, 누가 알았겠습니까?
와! 와, 거기서 백토스를 아주 좋은 선택이었죠.
여기서 백토스를 할지.
지금 어, 캐치를 라이트에서 했기 때문에 바로 라이트에게 공격을 올리는 거는 상당히 라이트 공격수에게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맞죠? 여기 잠깐 여기, 어, 솔직히 in이었는데,
이, 저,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
아, 심판이 왜 있겠습니까?
맞죠?
그죠. 선심이 다 보셨고.
그쵸.
그죠?
자, 어, 2점 남았습니다. 몇 대 몇인가요? 자, 13대 9로 원배, 원주배구 동호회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13대 9. 자, 3세트까지 2점 남았고요.
그쵸. 사실상 따라오려면은 엄청나게
힘든 상황이긴 합니다만.
힘든 상황입니다만은. 자, 마침 규진이 형님이 시험을 보고 뛰어왔습니다.
어이구, 시험을 보고, 네, 등장.
자, 눈물 날, 눈물 날 정도로 멀었다고 합니다.
눈물 날 정도로 먼, 네, 그렇습니다.
너무 멀어요, 너무 멀어. 와.
자, 원주 화이팅! 형님들이 힘든 관계로 저희가 끝까지 남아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도 버스 타고 오는데 두 시간 걸려.
자, 13 대 9. 세트 스코어 1대 1.
아, 집중해야 돼요. 집중해야 돼요.
아우.
지금 이 상황에 서브 미스는 약간 안 됩니다.
그쵸, 안 되죠.
흐름을 바로 가져와야 돼요.
그쵸, 가져와야죠.
캐치해줘야 돼요. 아유, 아유, 흔들렸습니다.
자, 하지만 감독님입니다.
아이고. 어, 좋아요.
자, 자, 둘, 셋.
홀립니다. 호이. 상당히, 아, 상당히 어려운, 어려운 순간이었어요.
상대 역시 만만치 않은 상대.
그렇죠. 3세트까지 왔다는 거는 비등비등한 실력이라는 거거든요.
그쵸.
아, 바로 끊어줘야 돼요.
자, 상대 라이트 없죠?
캐치해줘야 돼요. 캐치. 캐치해서 바로 끊어줘야 됩니다.
상대 라이트 없죠?
허이! 아.
자, 하지만 상대 라이트 없어요. 레프트만 막으면 돼요.
허이!
블락, 자.
아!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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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전 타임!
13대 12. 13대 12.
자, 자, 안동진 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무 생각 없습니다, 저는.
아무 생각이 없진 않을 거예요, 아마.
네.
예, 아무 생각이 없진 않을 거예요. 자, 다시 작전 타임. 뭔가 지금 포카리 스웨트를 드시고 계신 경일형님께서 하나 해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1점 차, 1점 차.
많이 따라왔어요. 지금 상대의 저력도 만만치 않거든요.
저 이때 잡아줘야 매치 가면서. 자, 어, 자, 한 명이 늘었네요. 마침 딱 이렇게 한 명이 늘었고.
자, 캐치해줘야 돼요. 캐치해줘야 됩니다.
자, 상대 라이트 빠졌죠, 지금.
서브가 길지 않아요. 앞차 백차에서 잡아줘야 되거든요.
좋아요. 자, 찬스죠? 자, 라이트죠?
자, 어디 있을까요?
레프트죠?
빨리, 빨리 해야 돼요!
상대 빠졌잖아!
아, 좋았어요.
좋아요.
바로 이렇게 흐름 가져야 됩니다.
그럼요.
하나입니다. 하나.
좋아요. 지금 캡틴 종호 형님께서 당당하게 당당하게 팔을 걷었죠. 걷기가 아니라 자 매치 포인트.
팔 걷기가요? 네, 좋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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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 흔들렸죠.
오, 좋아요. 아, 흔들렸습니다.
자, 자, 찬스 볼이죠.
찬스예요, 찬스예요.
찬스죠.
네.
자, 라이트, 레프트죠.
아!
어, 자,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자, 14 대 13. 자, 캐치 안전하게 하고. 자, 라이트 갑시다. 자, 라이트는 이제 감독님이 기다리고 계시고, 레프트는 회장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지만 저희한테 임규진이란 아, 비밀입니다.
조 캐스터분은 어디 소속이신가요?
자, 어, 바로, 바로 처리해줘야 돼요!
비밀입니다. 자, 자, 자,
아! 터치, 터치! 바로, 바로, 바로!
자!
듀?
끝까지 집중해야 돼요. 끝까지 집중해야 돼요.
자, 세트로는 우리가 따라왔지만 지금 3세트 점수로는 춘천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사실 춘천이 흐름을 탄 상황이거든요. 앞에서 캐치해줘야 되고요.
그쵸.
살짝 떴어요.
자, 먼저 따는 팀이 유리하죠.
자, 앞쳐 빨리 해줘야 돼요.
페인트!
아, 어, 좋은데요.
자, 찬스볼이죠.
다시, 다시 만들어야 돼요.
다시.
다시 만들어야 돼요.
자, 둘, 셋.
흔들린, 흔들린 상태 투, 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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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죠?
좋죠? 바로, 바로.
자, 없죠?
찬스, 찬스.
찬스죠?
찬스입니다. 만들어야 돼요. 우리 찬스예요. 자, 레프트 빨리!
자, 감독님.
빨리 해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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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바로 따야 돼요. 안 돼, 안 돼.
자, 엄청난 랠리가 갔지만 지금 현재 작전 타임. 자, 현재 스코어 14 대 15.
아, 1점 뒤지고 있습니다.
치열합니다.
너무 치열하죠.
미리 보는 결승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치열한 경기. 하지만 형님들은 이게 첫 경기입니다.
이제 3세트, 2세트 돼가지고 이제 몸이 조금씩 올라오고 계신 것 같아요.
저 이제 올라왔다는 건 다음 경기 전에 지금 먼저 잡고 올라가야 좀 마음이 편할 거라는 생각을 하지만 예
그 아주 동의합니다. 아, 지금 중간에 수비 움직임도 굉장히 좋고요.
그쵸
빠- 흔들렸을 때 빨리 우리의 진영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쵸 자 이제 캐치를 먼저 하고 잘 올려서 공격을 성공해야겠죠 너무 당연한 얘기를
자, 지금 어, 지금 현재 아, 네, 레프트가 빠졌어요.
자 상대 서브는 신장이 좋아 보이는
지금 그러면 지금 우리 라이트의 기회라는 거거든요.
랩, 어 맞네요 맞죠 찬스볼 서브예요
그쪽으로 지금 블록이 많이 낮아진 거 볼 수 있어요. 지금 이거 빨리 만들어야 돼요.
찬스죠 찬스죠 자, 자, 둘, 셋.
자, 라이트 아, 레프트로 주신대요.
자! 자, 레프트 돌아, 레프트 돌아왔어요. 자, 앞쪽이요.
자, 앞쪽입니다. 앞쪽입니다.
자! 자! 두둥! 규진! 두둥! 규진! 두둥! 자, 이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어,
지금 현재 어, 지금 딸이 한번 방문을 했었죠.
그쵸.
그죠?
아마 그 우빈 선수의 롤모델이라고도 말하고 있죠. 자, 제가 이제, 이상형이었습니다.
임자원 선수의 이전 이상형이었습니다.
자!
어, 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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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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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지금
아, 16대 15로 다시 역전한 상태입니다.
사실 지금 벌써 이런 얘기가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의 승자는 라이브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아, 두 시간 걸려서 온, 직접 보는 우리가 더 승자일 수도 있어요.
자, 그쵸? 자, 자 흔들렸죠?
아, 흔들렸어요. 흔들렸어요.
자, 찬스볼이죠?
찬스입니다. 찬스, 찬스.
이니야.
찬스 잡아줘야 돼요.
자, 레프트죠?
찬스 잡아줘야 돼요. 누구 쓸 건가요?
자, 둘, 셋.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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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볼!
다시, 다시, 다시. 레프트죠, 레프트죠. 막아줘야 돼. 찬스, 찬스.
자, 끝!
아! 처리해줘야 돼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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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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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스볼이죠! 자, 자,
Nice, nice, nice.
자!
아, 빈, 빈 곳을 아주 적절히 노린 완벽한 페인트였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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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히 넘버 원이 아니에요.
그렇죠? 이름도 강성민 기업으로 시작하거든요.
괜히 강이 아니에요.
아, 역시.
강하다. 성민 감독님, 민심 폭발. 자,